안녕하십니까. 상한가닷컴 발밤입니다. 이 시간에는 오월 이십일 상한가 종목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상한가는 세 종목입니다. 제이스테판, 점상가입니다. 점상한가. 금요일날 점상한가, 오늘도, 점, 오늘도 점상한가. 상한가 잔량 구백오십만 주입니다. 상한가 이유를 찾아보겠습니다. 금요일날 상한가 이유와 동일합니다. 제이스테판이 유상증자와 전환사채 발행을 통해 천삼백오십억대 자금 조달, 이거래 연속 상한가. 경, 경영권 변동과 자금 유입에 따른 정상화 기대감 반영. 우진 에프아이 이 호와 우진 에프아이 삼 호를 대상으로 사백억 원 삼 호 전환사채 발행 결정. 우진 씨앤더블유의 이인에게 양도하기로 한 것입니다. 우진 씨앤더블유가 제이스테판을 엠앤에이하여 산업용 전력기기 판매업체인 우진기전의 지분을 인수하기 위한 움직임으로 분석하고 있다. 우진 씨앤더블유와 우진 에스아이 최대주주는 김광재 전 우진기전 대표다. 우진기전은 매출액 이천칠백칠십이억, 영업이익 사백팔십이억을 기록했다. 이 이슈로 이틀 상한가입니다. 기간 동향 보겠습니다. 첫날 증권회사에서 사만 주 팔고 오늘은 삼천백이십 주 샀습니다. 삼천백구십팔 주 샀습니다.
와이비엠넷 보겠습니다. 와이비엠넷 오늘 하루종일 주가 주의입니다. 전날 대비 십이 퍼센트 갭상승 출발하여 십일, 십일 퍼센트로 일 퍼센트 정도 시저가 대비 하락한 후 바로 급등하여 아홉 시 삼십사 분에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와이비엠넷은 유시민 테마주입니다. 와이비엠넷 유시민 노무현 재단 이사장의 정계 복귀 기대감, 예, 유시민 테마주 강세. 유시민 이사장이 십팔 일날 토요일날 서울 광화문 광장에서 열린 노무현 대통령 서거 십 주기 시민문화제에 참석했다가 정계 복귀 요청을 받았다. 더불어민주당 양정철 민주연구원장이 유, 유시민 이사장과 조국 청와대 민정수석에게 차기 대선 출마를 권유하면서 오늘 그 기대심리로 상한가를 간 것입니다. 양정철 민주연구원장이 유시민 이사장과 조국 청와대 민정수석에게 대선 출마해라고 권유한 것이죠. 그런데 최근에 유시민 이사장의 말투가 조금 바뀐다고 합니다. 음, 정치를 다시 하게 되면 욕을 해라고 그렇게 했다고 하더라고요. 뉴스를 검색해 보니까. 그 영향으로 오늘 보해양조, 창해에탄올, 흥국, 와이비엠넷, 풍강 다 폭등했습니다. 와이비엠넷 차트 보겠습니다.
이천 원, 이천 원에서 출발하여 사천 원까지 백 퍼센트 폭등한 후 눌림목 조정한 후 삼천이백 원에서 오천팔백 원까지 찍은 후에 다시 삼천오백 원에서 지금 폭등하고 있습니다. 칠천 원까지는 가능해 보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칠천 원까지. 중기적인 관점입니다. 와이비엠넷 증권회사에서 육만 삼천 주 샀네요. 육만, 육십만, 육백만, 육천만, 육억, 삼억 원. 삼억 원 왔죠. 삼억. 삼억 원을 질렀습니다. 증권회사에서. 그 다음에 씨케이에이치 보겠습니다. 씨케이에이치 강보합에서 출발, 아니, 보합에서 출발하여 갑자기 열네 시 칠 분에 보합에서 이십 분 만에 상한가 갔습니다. 상한가 이유를 찾아보니까 찌라시 때문에 찌라시, 찌라시. 중국 기업 씨케이에이치가 자회사 복건금산대도 전자상무 유한공사를 통해 베이징에서 화장품 건강기능식품 연구개발업체인 베이징 화순, 베이징 화순당 생물과학 유한공사 지분 칠십 퍼센트를 인수하였다. 기능성 화장품, 어, 죄송합니다. 기능성 화장품 회사 지분을 칠십 퍼센트 인수하였다고 해서 상한가를 갔습니다. 씨케이에이치 건강산업은 휴메딕스와 화장품 사업을 위한 미를 체결한 바 있다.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결국은 중국 회사 씨케이에이치가 화장품 회사 인수, 알앤디 회사 인수, 그 이유 하나로 상한가를 갔습니다. 중국 기업이라, 중국 기업, 한국에 상장된 중국 기업은 저는 별로 <laughs> 좋아하지 않아서 쭉 주가 썩 빠졌다가 바닥을 헤매다가 요새 좀 작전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기관 동향 보겠습니다. 기관이, 증권사가 육만 주 샀습니다. 음, 지금 현재 작전 중인 종목이 제이스테판이죠. 점상한가로 지금 날리고 있는데, 차트가 방금 중국 기업과 비슷하죠. 차트는 지금 사, 이, 이상자인데 보통, 보통 최대주주 변경되고 자금 조달 되어버리면 음, 보통 한 백 퍼센트 정도 기본으로 가죠. 그렇기 때문에 천칠백에서 삼천사백 내일까지는 가긴 갈 겁니다만, 저는 중국 기업은 별로 별로예요, 별로. 거래량이 안 나오니까 얘들이 해먹겠죠. 저는 굳이 따진다면 와이비엠넷을 이 중에서 가장, 세 개 중에서 가장 괜찮은 종목이 와이비엠넷. 굳이 따진다면. 이상으로 세 종목 상한가 종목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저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오른쪽 동그라미 거북이빵 구독 신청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